간염, 간경변증, 간암 등 간질환은 우리나라 중년 남성들의 사망 원인 1위로 꼽힙니다. 최근 들어 B형 간염의 유병률이 많이 줄기는 했지만 아직도 간경변증과 간암의 최대 원인인 것으로 나타나고 있죠. 그런데 최근에는 알코올 섭취가 늘고 있는 여성도 간질환의 위험으로부터 예외가 아닙니다. 그래서 여성들도 C형 간염과 알코올성 간질환, 그리고 최근 중요성이 부각되고 있는 비알코올성 지방간 등에도 관심을 기울여야 하는데요. 미국 암협회 홈페이지 자료를 토대로 간질환을 예방하는 생활습관 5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남녀 모두에게 해당되는 내용입니다. 출처는 코메디닷컴입니다. 첫째, 음주량 줄이기. 맥주, 와인, 막걸리처럼 약한 술이라도 자주 많이 마시면 알코올성 간질환이 생길 수 있습니다. 간 손상의 정도는 알코올 도수가 아니라 알코올의 양에 비례하기 때문이죠. 만일 만성 간질환이 있다면 술을 마시지 않는 것이 현명합니다. 둘째, 당분 섭취 제한. 간 건강을 위해서는 여러 음식들을 골고루 먹되 과식은 피해야 합니다. 가급적 현미 등 통곡류나 잡곡 등을 많이 섭취하고 맵기, 섬유소가 풍부한 채소를 충분히 먹는 것이 좋죠. 특히 청량음료나 주스, 과자나 흰빵 등에 들어있는 설탕, 액상과당과 같은 단순당, 그리고 정제된 쌀과 밀가루 등은 우리 몸에서 빠르게 지방으로 바뀌어 지방간의 주범이 될 수 있으므로 많이 먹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셋째, 운동. 운동은 지방간 치료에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혈압과 혈중 콜레스테롤, 혈당도 내리게 합니다. 적어도 일주일에 2, 3회 이상, 한 번에 30분 이상 가볍게 땀이 날 정도의 유산소 운동을 해야 합니다. 비만한 사람이라도 체중의 5%만 줄이면 간에 쌓인 지방을 상당량 줄일 수 있다고 하는군요. 넷째, 예방접종 검진. 국내 간암 발생 원인을 분석하면 70% 정도가 B형 간염이 원인이고 C형 간염이 그 뒤를 잇고 있는데요. 그래서 혹시 자신이 간염 바이러스에 감염돼 있는지와 항체가 만들어져 있는지를 검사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A형 간염은 2회, B형 간염은 3회에 걸쳐 백신을 접종하면 간염 바이러스 감염을 막을 수 있습니다. 간암 발생의 고위험군인 B형 간염 바이러스 보유자, 만성 C형 간염 환자, 간경변증 환자의 경우 정기검진으로 늘 간의 상태를 살펴야 합니다. 다섯째, 약 복용 주의. 우리가 건강을 지키기 위해 먹는 약에도 독성이 있는데요. 간은 우리가 복용한 약을 해독하는 기능을 담당합니다. 몸에 좋다고 무턱대고 아무 약이나 복용하면 간을 혹사시키는 것이죠. 양약은 물론 한약과 검증되지 않은 생약 모두 불필요하게 과다 복용하는 것은 간 건강을 위해서 금물입니다.
이미 간 질환이 있다면 약을 과다 복용함으로써 부작용이 더 크게 올 수 있습니다. 당연히 약을 복용하기 전에 의사와 먼저 상의해야 합니다.